셋, 넷. 나도 멋져. 하나, 둘, 셋, 넷. 당신 멋져. 나도 멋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멋져. 멋져도 좋지만 당신 최고 더 좋지요. 그죠? 당신 최고. 맨 처음에 당신 짝짝 최고 짝. 그죠? 시작. 당신 짝짝 최고 짝짝. 나도 짝짝 최고 짝짝. 당신 최고. 하나, 둘, 셋, 넷. 나도 최고. 하나, 둘, 셋, 넷. 당신 최고. 나도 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시작합시다.
시작해요?
시간 됐어요.
네.
자, 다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시작됐지, 언니?
네, 이리 오세요.
스피커만 나오면 다 있는 소리.
다 됐네.
네.
야, 많다.
맞다. 맞다.
많이 왔네, 뭐.
차렷 경례. 안녕하세요. 아, 저희가 사랑봉사, 사랑 나눔 봉사팀의 타이틀을 걸고 저희가 이렇게 여러분들을 첫 번에 방문하러 왔어요. 근데 여러분, 저희는 노래를 하지만 여러분들도 함께 춤도 덩실덩실 추시고 그렇게 하셔야 되겠어요. 근데 저희가 이, 여기를 와보니까 너무 환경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계신 여러분들은 얼마나 행복하실까? 행복하시죠? 네. 네. 그리고 행복하시면 행복하신 박수 다섯 번씩 아싸 하셔요. 그리고 소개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싸! 그러면 저희는 사랑합니다 한번 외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시작. 사랑합니다. 저희가 예, 여기 이제 오늘 처음 왔는데요. 우리 저기 우리 단장님을 소개할게요. 이분이 단장님이신데 이렇게 많은 걸 섭외하시고 우리를 이렇게 이끌어 주시는 분이세요. 단장님 말씀 좀 잠깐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어, 저는 언니 오빠들이라고 부를게요. 너무 젊으셔서. <laughs> 오늘 보니까 너무 건강해 보여서 좋아요. 네. 이게 길 미끄러운데도 이렇게 찾아왔거든요. 그러니까요, 한 시간 동안 준비한 거 그냥 조금 미급하더라도 이쁘게 봐주시고 박수 많이 쳐주세요. 네. 사랑합니다.
네, 그러면 각자 자리 가시고요. 첫 번째로 신나는 민요를 들려드릴 거예요. 우리 이금순 단원께서 뱃노래 성주풀이 하시겠습니다. 금순 씨 나오세요.
민요를 할 때는 얼씨구 신난다 또 해주셔야 돼요. 그럼 제가 한번 연습하겠습니다. 얼씨구! 얼씨구! 제가 얼씨구 하면 절씨구 그러셔야 돼. 시작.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다.
오케이. 좋다 하셔야 돼. 좋, 좋다 할 때는 좋.
좋다.
얼씨구! 크게, 크게 시작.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다.
오케이. 너무 잘하셨어요. 이번에 이제 민요 하면은 중간중간에 하시고 신이 나시면 춤도 덩실덩실 추시고, 왜냐하면 함께 한 시간을 재밌게 즐겨보시자는 거예요. 그죠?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너무.